안녕하세요. 토토 교수입니다. 980회에 제안드렸던 기법으로 3, 16, 23, 35 당첨되어서 5만원 당첨되었고 3, 13, 23 당첨되어서 5,000원 당첨되어 총 55,000원치 당첨되었습니다. 여기 나열될 숫자는 총 20여 차례 최다빈도 순으로 2, 9, 37, 7, 1, 21, 11 이런 순으로 나열하였고, 빨간 글씨로 표기된 다섯호 표기는 967회부터 979회 동안 13회 동안 출연한 자리를 다섯호로 표기한 것입니다. 이에 근거해서 세로줄 19회에 나오는 줄 중점적으로 보았고 16회, 15회에 나오는 줄 참고하였고, 가로줄에서는 13회, 13회 나온 줄을 중점적으로 보아서 이렇게 교차를 되는 부분에서 16번, 3번 출연했고, 세로줄에서 23번, 13번, 35번, 3번 이렇게 출연하였습니다. 물론 이제 동그라미 부분은 아예 한 번도 13회 동안 출연하지 않은 자리에 대해서는 동그라미를 쳤는데 거기서도 24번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여기 대해서는 제가 배제를 하고 이렇게 가로줄, 세로줄을 중점적으로 보았고, 여기에 근거해서 981에도 분석토록 하겠습니다. 앞전 기법 그대로 적용해서 세로줄에서는 21회 출연했던 이 줄 한 번 더 불러드리겠습니다. 9번, 22번, 3번, 34번, 33번, 41번, 43번, 19번. 특히 이렇게 색으로 표현된 것은 가로줄에서도 많이 출연했던 자리 숫자에서 교차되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18회 출연했던 이 줄 주목하시고, 세 번째로 요 줄, 그 다음에 가로줄에서는 요 두 번째 줄, 다섯 번째 줄 주목해서 이렇게 교차되는 지점 22번, 33번 특히 주목하시고 11번, 13번, 24번, 10번 순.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 표시들은 지난 14회 동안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자리입니다. 각각 번호 6개 조합할 때 하나 정도씩 추가해서, 그러면 6개니까 한 6,000원치 조합해서 만드시는 걸 권해드리면서, 저도 다음 영상에서 번호를 조합해서 여러분께 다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